네, 안녕하세요. 김효은프로입니다. 리버스 피봇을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리버스 피봇이 나오면 백스윙 할 때 이렇게 꺾여버리는 형태가 나오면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박아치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이제 그대로 내린다고 해보면 뒤쪽 좀 뒷땅 느낌으로 맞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이 리버스 피봇 백스윙해서 딱 이 꺾여버리는, 허리가 꺾여버리는 형태를 고쳐야 하는데요. 이 부분 어떻게 고치는지 느낌과 그리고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올바른 스윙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백스윙을 할 때 이런 스윙의 형태가 나와야 되고요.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이런 느낌이죠. 그런데 리버스 피봇이 되는 느낌은 백스윙 잘 올리려고 하다가 급하게 이렇게 꺾여버리는 느낌, 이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그냥 느낌을 가져줬을 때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, 백을 올리려고 하다가 테이크백을 하다가 여기서 급작스럽게 턴이 되지 않고 급작스럽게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경우 이렇게 리버스 피봇이 나오고요. 그리고 맨 처음부터 처음 이 백을 스타트할 때 왼쪽 어깨를 좀 낮춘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리버스 피봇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백스윙을 해서 백스윙을 할 때 여기까지 잘 갔는데 이렇게 오버스윙이 나올 때도 리버스 피봇이 나오게 돼요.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한 방에 고쳐볼 건데 어떻게 고치냐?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찌됐든 간에 이 왼쪽 어깨 쓰임을 되게 잘 써줘야 되겠죠? 왜냐? 첫 번째도 마찬가지 왼쪽 어깨가 턴이 원활하게 끝까지 되지 않고 테이크백 할 때까지만 하고 막혀버린 상태에서 올리려고 했기 때문에도 그렇고요. 두 번째, 백스윙을 했을 때 막 스타트 했을 때 왼쪽 어깨가 내려가는 경우도 리버스 피봇이 발생을 했고요. 그러면 이 두 가지로 보면 어떤 느낌으로 하셔야 되냐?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바닥 있잖아요. 오른쪽 발바닥까지 쭉 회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꺾이는 자체의 느낌이 전혀 없죠. 그러면서 이 허리 백스윙을 했을 때 허리가 꺾이는 형태가 아니라 오히려 더 둥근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첫 번째, 두 번째 리버스 피봇은 이 왼쪽 어깨만 끝까지, 왼쪽 발까지만 끝까지 턴을 시켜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세 번째는 오버스윙 때문에 리버스 피봇이 나왔죠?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고쳐줘야 되냐? 우선 왼쪽 어깨를 끝까지 오른쪽 발까지 해주신 상태에서 이 팔을 절대 위로 올리려고 하지 마세요. 지금 보시면 턴까지 너무 잘했는데 위로 올리니까 어때요? 또 허리가 꺾여버리는 느낌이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왼쪽 어깨에 오른쪽 발까지 쭉 회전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이 손의 위치는 귀 높이까지만 올려주세요. 여기에서 머리보다 더 위로 높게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내 귀 옆에 있다고 생각을 해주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? 우선 첫 번째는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까지 쭉 회전이 된다. 그리고 손의 위치는 귀 높이까지만 이렇게 절제해 준다. 딱 여기까지만 생각을 해주시면 리버스피봇 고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연습하는 방법, 이제 훈련하는 방법이죠. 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스틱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. 제가 이 볼을 기준점으로 해서, 이 볼을 기준으로 해서, 볼을 가운데로 기준으로 해서 스탠스를 서볼게요. 그 상태에서 이 스틱을 오른쪽 가에 반듯하게 놓을 거예요. 오른쪽 발 옆에다가 반듯하게 일직선으로 놔주시고요. 그리고 이 스틱은 내 가슴 높이에다가 딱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연습을 어떻게 하냐? 왼쪽 스틱 있잖아요. 왼쪽 끝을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이 오른쪽 스틱보다, 오른쪽 이 빨간 스틱 있죠? 이 오른쪽 빨간 스틱을 넘겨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 아까 왼쪽 어깨가 막히거나 아니면 왼쪽 어깨가 먼저 출발점부터 이렇게 됐다면 오른쪽 스틱을 넘기지 못할 거예요. 어떤 느낌이냐? 이 느낌이죠. 그러면 오른쪽 스틱에 넘겨지지가 않아요. 제 시야로 봤을 때 백을 했고 여기에서 그냥 올리는 느낌이라면 절대 넘겨지지가 않아요. 그러면 왼쪽 이 끝을 오른쪽 이 빨간 스틱만 넘겨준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절대 이렇게 허리가 꺾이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좀 살아있는 느낌이죠? 살아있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. 처음에는 이 스틱으로 계속 어떤 느낌인지, 허리가 꺾이는 느낌과 허리가 꺾이지 않는 느낌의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스틱으로 먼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, 이제 훈련이죠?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채를 가져와서 그 느낌 그대로 이 스틱 있어도 돼요. 왼쪽 어깨를 이 빨간 스틱을 넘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절대 허리는 꺾이지 않고 리버스 피봇이 고쳐질 거예요. 그러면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예쁜 스윙을 만들 수가 있겠죠? 거기에서 따라오는 점도 있을 거예요. 스윙이 일관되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볼을 칠 수 있겠죠. 백스윙에서 다운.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이 연습 방법으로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.